안녕하세요. 즐거운 순간 박태성입니다. 오늘 리뷰할 생선은 47번째 겨울 가자미입니다. 어제 리뷰한 게 Flounder summer였죠. 그러니까 영어로 따지면 오늘 하는 게 Flounder winter고 어제 하는 게 Flounder summer여서 여름 넙치로 해야 될 겨울 넙치로, 어제는 여름 넙치로 했잖아요. 그럼 오늘은 겨울 넙치로 해야 되는데 왜 가자미로 했냐 하면은 이게 과가 다릅니다. 어제 했던 건 넙치과고 오늘 한 거는 가자미과입니다. 생긴 건 비슷하죠? 그 등지느러미하고 밑지느러미가 이렇게 길게 연속돼 있고요. 학명은 다릅니다. 일단 종 다른 건 당연하고 속도 다르고 과도 다릅니다. 속은 Pseudopleuronectes고 종이 americanus니까 뭐 미국 근처에 산다고 보시면 되겠죠. 이거는 어제 그 여름 넙치와는 달리 겨울 넙치니까, 겨울 가자미죠. 겨울 가자미니까 비교적 시원하고 얕은 물에 모래하고 진흙바닥을 선호하는데, 이게 진한 거로 봐서는 아까 본 거나 지금 같은 경우는 진흙바닥에 산다고 보시면 되겠죠. 조금 이따 좀 연한 모래바닥에 사는 것도 볼 겁니다. 그래서 여름 넙치는 미국 중부 이하에만 살지만 겨울 가자미는 미국 중부하고 캐나다 이런 쪽에 온대의 그네와 지수에 삽니다. 자, 이건 조금 연하죠. 통명부터 보겠습니다. 통명은 flounder가 넙치라는 뜻이고, 넙치, 뭐 가자미 뭐 이런 뜻이죠. 그리고 black flounder, George Bank flounder, 이게 조지 뱅크가 그 미국 북쪽에 있는 그런 bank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랜드 뱅크보다는 조금 남쪽인데 어쨌든 북쪽에 있는 bank에 많이 있기 때문에 George Bank flounder라고 하기도 하고, sole, lemon sole, 이게 맛이 달콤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lemon sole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blackback, 아까 그 좀 까맸죠? 그리고 blueback, 뭐 새파란 건 아니고 진청색 정도가 되겠죠. Dab, mud dab 뭐 이런 형태로 부르고, 한글은 번역이 없어서 제가 겨울 가자미로 번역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flounder winter인데 거기서 winter는 겨울로 번역을 했고 flounder는 넙치로 할 수도 있지만 이게 가자미과에 속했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70cm 이내고요. 체중은 80파운드 이내인데 보통은 뭐 1파운드 정도니까 대충 450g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가운 해역일수록 성장은 느립니다. 하지만 좀 더 크게까지 성장한다는 그런 특징이 있죠. 눈은 오른쪽에 몰려 있습니다. 이 오른쪽이라는 거는 생선 대가리를 사람이 봤을 때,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사람이 요 오른쪽에서 봤을 때, 이쪽에서 봤을 때 오른쪽에 있는 게 오른쪽에 있다는 거고, 반대로 넙치 같은 경우는 반대쪽으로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쪽에 있으면 왼쪽, 보통 넙치는 왼쪽에 있는 경우가 많고요. 가자미는 오른쪽에 있는 경우도 있고 왼쪽에 있는 경우가 있어서 뭐 확실히 얘기는 못합니다만 이빨 가지고 보시면 돼요. 어쨌든 두 눈은 오른쪽에 몰려 있고 여름에는 깊은 물로 이동해 가지고 안 보이고 겨울에 돌아옵니다. 그래서 겨울 가자미가 된 거고요. 여름 넙치는 반대로 여름에 해안으로 접근을 하죠. 그래서 여름에 본다고 해서 여름 넙치로 된 거고, 이건 겨울에 보인다고 해서 겨울 가자미가 된 겁니다. 생긴 건 비슷해요. 그래서 flounder고 평평하고 타원형의 몸, 작은 잎이 있습니다. 그 넙치하고 가자미의 가장 큰 특징은 가자미는 작은 입을 갖고 있어서 이빨이 작고 맛이 좋고 작은 먹이를 주로 먹고요. 넙치 같은 경우는 입이 큽니다. 이빨도 크고 그래서 맛이 좀 떨어지죠. 적갈색에서 검은 반점 있는 암갈색까지 다양한데 그거는 이제 주로 배경, 어디에 사느냐에 따라서 달라지죠. 먹이는 어릴 때는 동물성하고 식물성 플랑크톤을 먹고 조금 크면 유각류와 다모류, 그리고 성어가 되면 환형동물이나 갑각류, 이패류, 이패류라는 거는 조개죠. 그 껍질이 두 개 있는 생선 이런 것도 다 먹는데 이게 가자미가 원래 넙치보다 맛이 좋죠. 그래서 어획하고 낚시로 인기가 있고 바닥에 매복해서 사냥하는데 입이 작아가지고 작은 거를 잽싸게 먹을 정도, 그 정도만 됩니다. 뭐 회나 절이거나 훈제, 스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먹을 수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이 내용 제가 589번에 정리를 했으니까 조금 더 자세한 필요하신 분은 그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